안녕하세요, 여러분. 요즘 미니멀 미니멀 이런 말을 많이 들어보셨죠? 네, 한 티비 프로그램에서 이렇게 집을 정리해주는 그런 것들 때문에 많이 열풍이 불고 있는 것 같은데요. 여러분은 미니멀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? 네, 미니멀리스트, 미니멀, 맥시멈, maximalist 이런 말들이 많이 이렇게 들어본 말들이실 것 같은데요. 적게 소유하고 적은 것들을 소유하면서 향유하는 삶, 이런 것들을 미니멀리스트라고 하죠. 하지만 또 maximalist, <laughs> 많은 것들을 다다익선 소유하면서 많은 것들 안에서 여유 있게 즐겁게 사는 삶을 maximalist라고 볼 수 있는데요. 시대가 갈수록 우리는 집을 간소히 하고 싶어하는 그런 경향들을 갖게 되는 것 같아요. 그것들은 일본에서 먼저 시작이 되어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고 이제 우리나라에 돌아와서 인기를 끌고 있는 것 같은데요. 과연 이 미니멀이 무엇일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요. 미니멀은 저는 잘 버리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안 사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제가 방문가일을 하다 보니까 여기저기 돌아다니게 되거든요. 그런 브랜드 아파트 앞에서 의류수거함에 정말 많은 물건들이 버려져 있는 걸 보고선 개탄하게 되거든요. 어떻게 저런 걸 버릴까? 거의 새 건데, 택도 붙어 있는데 저런 물건들을 왜 버리는 걸까 하면서 안타까운 마음이 들거든요. 요즘은 환경 파괴 때문에 환경이 굉장히 무섭게 변하고 있잖아요. 근데 더 이상의 환경을 파괴하면은 안 될 것 같은 그런 어, 우려의 마음마저 들고 있는데요. 뉴스에서도 쓰레기산이 계속 쌓여져 간다라는 무서운 보도들을 하고 있는데요. 어떻게 하면 우리가 자연과 더불어서 함께 어우러져 잘 살 수 있을까? 이런 것에 대한 고민으로 쓰레기를 줄이고 플라스틱을 사용하지 않는 것들에 대한 실천이 많이 요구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미니멀이라고 해서 하루에 막 한 개 버리기, 두 개 버리기, 세 개 버리기, 심지어 천 개 버리기 운동까지 모 카페에서 시, 실행하고 있더라고요. 그것은 일부러 어떤 것을 버리고 마치 미션을 완성해서 아무것도 없는 그런 집, 숟가락 하나, 젓가락 하나만 있는 집, 이런 걸 자랑처럼 보여주면서 아, 우리 집은 너무 물건이 많아 반성합니다. 이런 식의 글들이 올라오는 걸 보, 보았는데요. 필요한 물건들은 갖춰야겠죠. 하지만 무조건을 다 버리면서 마치 경쟁하듯이 인기를 끌고 놀이처럼 즐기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볼 때는 그건 좀 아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뭐든지 극단적인 것에 치우쳐지는 것은 바람직한 건 아니잖아요. <laughs> 그쵸. 그렇기 때문에 버리고 나서도 좀 역효과도 있다고 하는데요. 어, 버리고 나서 내가 와인 따개를 찾았는데, 어, 왜 없지? 아, 그때 버렸지? 없으니까 불편하다, 또 사자. 이런 경우도 많이 있다고 해요. 그렇기 때문에 버리기 전에 신중해야겠으며 꼭 버려야 되는 물건인지 한번 생각해 봐야 하는 그런 것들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날의 그 버리기 열풍을 보면서 진정한 미니멀은 무엇일까?
그것은 신중하게 먼저 구입할 때 생각해야 되는 것이 먼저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저, 저 같은 경우도 어떤 물건을 얼마 전에 굉장히 갖고 싶었거든요. 그래서 어우, 당장 가서 사야지, 막 돈 찾아서 가야지 막 이랬는데 그게 며칠 지나니까 또 흐지부지 되더라고요. 그래서 왜 그걸 내가 그렇게 좋아했었지? 이런 마음마저 들고 어떤 계기로 그 가게를 가서 그 물건을 만지게 되었는데 이게 뭐라고 내가 이렇게까지 갖고 싶어 했을까 하면서 예전에 그 마음이 하나도 없는 걸 느꼈어요. 우리의 마음이라는 것, 우리의 감정이라는 것, 꽂힌다는 것은 이와 같이 물 흘러가듯이 생겼다가 없어졌다가 강력해졌다가 약해졌다가 할 수 있는 것 같거든요. 근데 그런 마음 때문에 우리가 애쓰고 땀 흘려 번 우리의 돈을 거기다 이렇게 다 소비하는 것은 좀 어리석은 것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오늘날의 사람들의 미니멀을 보면 핫템을 사기 위해서 예전에 시들시들해진 물건들을 버리면서 공간을 마련하는 그거 이상 이하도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미니멀에 대한 생각 다시 한번 해보시고 어떻게 하면 우리 구입할 때 신중해서 꼭 필요한 것만 살 것인지 <laughs> 그거에 대한 것이 먼저 시작되는 것이 미니멀의 첫 스텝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오늘도 적게 소비하시고 적게 소유하시고 많은 큰 행복 누리시고 살길 바랄게요. 안녕히 계세요.